네, 이번에는 전치사 to 뒤에 동명사 오는 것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to는 두 가지죠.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동사 원형이 오면 얘는 to 부정사예요. 그죠? 어, to infinitive. 그래서 얘는 to 부정사라고 하고요. 자, 지금처럼 to 뒤에 동명사, 즉 ing 형태가 오면 물론, 물론 명사도 올 수 있습니다. 왜냐? 전치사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 뒤에 동명사나 명사가 오면 우리는 얘는 전치사 구가 되죠. 음, 잘 보세요. 전치사 구가 돼서 얘는 부사구의 역할을 합니다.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용법 있죠. 그래서 명사, 형용사, 부사구가 다 되고요. 그래서 이건 상당히 우리가 독해할 때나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쓰기 말하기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어, 이 to가 전치사 to인지 아니면 to부정사 to인지는 꼭 구분하는 게 중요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숙어로 ing를 넣어서 외우는 것들 있죠. 뭐 be used to ing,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이때 ing로 들어가는 건 전부 다 동명사예요. 똑같이 ing 형태가 우리가 현재 분사가 있는데 현재 분사는 ing를 넣어서 외우지 않아요. 어, 그런 구문을 외우지 않고 ing가 들어가 있다, 우리 숙어가 있다, 그럼 전부 다 동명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또 그 자리에 당연히 명사가 될 수 있, 들어갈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제가 총 스물네 개의 관용어구를 정리해 봤습니다. 자, 한번 이제 의미를 쭉 한번 볼까요? 읽어볼까요? Adjust to 하면 adjust가 이제 적응하다죠. 그래서 어디 어디에 적응하다, adjust to ing. 적응하다. 자, 이거 중요합니다. Be devoted, dedicated to ing. Committed to 하면 어디 어디에 헌신하다, 전념하다, 뭐 몰두하다, 다 같은 말이죠. 음, 그래서 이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 자, 얘를 능동으로 쓰면 이렇게 씁니다. 예를 들어서 devote 같은 경우는 devote하고 devote oneself, 자기 자신, 누가 자기 자신이 어디 어디에 어, 역시 ing죠. 어, 그래서 devote oneself to 다 똑같아요. dedicate oneself to. 자, 그래서 재귀대명사 쓰는 부분도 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능동으로 쓰면 얘는 수동이잖아요. 그죠? 다음. 아, 그 다음에 be oppose가 반대하다는 뜻이 있어서 어, oppose to ing 뭐뭐에 반대하다. relate to 뭐뭐와 관련이 있다죠. to ing, ing 하는 거와 관련이 있다. 자, sentence 문장이 아니고 동사일 때는 재판에서 판, 어, 뭐, 뭐 선고를 내리다. 수동이 돼서 선고를 받는 거죠. 자, 이것도 중요해요. 육 번 잘 나오죠. Be subject to ing, 뭐뭐 하기 쉽다, 뭐뭐 받기 쉽다. 음. 자, 그 다음 많이 나온 게 be used to ing. 얘는 정말 중요하죠. Be used to ing 혹은 be accustomed to ing.
Accustomed to ing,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그리고 우리가 used to만 따로 있으면 우리가 조동사예요. 뭐뭐 하곤 했다 이런 거니까. 또 뒤에다 오분구 있지만 얘를 to 부정사 쓰면 어디 어디에 이용되다고. 그래서 be used to ing 꼭 기억하십니다. Contribute to ing, 어디 어디 기여 공헌하다. 얘는 또 중요한 게 이쪽이 결과예요. 우리말로는 기여 공헌하다 하지만 다 뭐뭐한 결과를 낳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Fall to, 뭐뭐를 시작하다, 떨어지다 아니라 자, 뭐 시작하다. Be in, in addition to, 우리가 전치사구로도 많이 쓰이죠. 뭐뭐 이외에. Lead to도 중요합니다. 역시 어디 어디로 이끌다 뭐뭐라는 결과를 나타내기 써있죠. 그래서 얘도 to 이하가 결과입니다. Lead to 다음에 당연히 명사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주어가 원인, lead to 이하가 결과. 음. 여러분 잘 아는 look forward to ing, 그죠? 기본이죠. 뭐뭐 하는데 하는 것을 학수고대하다. 자, object to ing, 이것도 종종 나옵니다. 뭐뭐 하는 것에 반대하다. 음. 자, 십사 번 중요합니다. Owe, 이건 별표 두 개. 자, attribute 해서 결과 원인, 목적어를 to 이하의 어, 탓으로 하다, to 이하 때문이다 이런 의미인데, 그래서 이게 인과관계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음, 중요합니다. 그럼 덕택이다, 때문이다, 이건 어떻게 다르냐면 참 우리나라 말이 참 그런데 이 결과가 좋은 거면 덕택이다라고 해석하고 결과가 안 좋으면 뭐뭐 때문이다, 뭐뭘 탓으로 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Pay attention to, 뭐뭐에 집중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reply, 응답하다, 대답하다. 그 다음 resort to, 어디 호소, 기대, 의지하다. 다 같은 말이에요. 자, 우리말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Respond to, 응답하다, 반응하다. Subject to, 자, 이거 중심하죠. 어디 어디에 복종시키다. 그래서 목적어를 to ing 하도록 복종시키다. Take to, 뭐뭐하는 습관이 되다. Turn, 돌리는 거죠. 관심을 어디에 돌리다, 주의를 돌리다. 이거 회화에서 많이 나오죠. What do you say to ing? How about ing? 뭐뭐 하는 게 어때? 권유할 때. 그 다음에 when it comes to ing 어, 잘 나옵니다. 뭐뭐에 관해 말하자면, 그래서 언급하자면 됐습니다. With a view to, 뭐뭐를 위하여. 이것도 많이 나오죠. 뭐뭐를 위하여 어, 목적을 나타내는 자, 관용어구 with a view to ing. 네, 됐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